나의 부동산의 가치를 더하자. 부동산 가치 티비. 부가티.
안녕하세요. 부동산 가치 티비 부가티의 이 대표입니다. 오늘은 건물투자비법 구 편 지하층 반지하입니다. 건물 투자를 하시다 보면 지하층 반지하에 대해서 소홀히 생각하셨다가 낭패를 보는 분들보다는요, 지하층과 반지하를 잘 활용해서 건물의 가치와 투자 수익을 극대화하시는 진정한 실력을 가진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만큼 고수가 되는 지름길이고요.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 그렇다면 지하층은 뭘까요? 지하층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지하층은 어느 높이 기준일까요? 지하층에서 중요한 것 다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느 높이를 기준으로 하느냐, 그거는 아마 지하층을 보는 기준일 거고요. 그 다음으로 지상으로 얼마까지 지하층을 봐주느냐인 겁니다. 사실 이거는 건축사가 아니면 일반인 분들은 다 알고 있기가 쉽지 않은데요. 건물 투자에 있어서 지하층을 잘 활용하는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알아두셔야 하기 때문에 가지고 왔습니다. 조금 어렵더라도 내용 잘 따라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지하층은 어떤 높이 기준일까요? 건축법 시행령 백십구 조 일 항 십 호에 따르면요, 어, 각 층의 주위가 접하는 지표면 부분의 높이의 가중평균한 높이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데요. 사실 이게 고저차가 삼 미터를 넘는 경우는 삼 미터 이내 부분마다 지표면을 따로 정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한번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우시게 내용을 가져와 봤습니다. 다음과 같이 요렇게 요 지금 박스로 되어 있는 부분이 건물이라고 계산을 하시고요. 요렇게 대지가 요렇게 지금 B급 음영 처리된 부분만큼 대지에 덮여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면요. 요런 경우에 어떻게 우리가 가중 지표면을 구하느냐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 요렇게 생긴 부분에서 말씀하셨듯이 요 면적을 길이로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 미터 곱하기 십 미터 두 개를 더한 변의 길이, 그래서 육십 미터를 총 얼마로 나누게 되냐면, 면적을 요 삼각형 부분의 면적 두 군데 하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십 미터 부분 쭉 있는 면적을 다 더하게 되면 백이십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백이십을 육십으로 나누게 돼서 총 가중평균은 이 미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내용을 사실 조금 어려우신데 저희가 볼 때 어떤 것이 중요하냐면, 지표면에서 가장 낮은 부분 영 미터하고 사 미터 사이에서 이 미터의 가중평균이 정해지고요. 이것을 이 이하를 지하, 그리고 이 이상을 지상으로 본다라는 그 기준이 되는 지표면으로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상으로 얼마까지 우리가 봐주겠느냐라는 부분인데요. 사실 이거 부분은 어려운 부분인, 어, 원래는 생각하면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에요. 근데 뭐 때문에 이것이 생겼냐 하면, 사실 우리가 영화 많이 보셨을 겁니다. 기생충이죠. 반지하입니다. 바로 이렇게 창을 지상으로 내고 사실상 건물의 그 반 이상이 지하로 덮여져 있는 경우, 이런 반지하가 만들어지면서부터 사실은 그냥 지하층을 과 지상층을 구분하는 경계가 애매해지겠죠. 그래서 이 반지하를 규제하다 보니까 어느 높이까지 올라왔을 경우에 이것을 지하로 보느냐라는 문제가 대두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건축법 이 조 일 항 오 호에 따르면요, 지하층이란 건물의 바닥이 지표면의 아래에 있는 층으로서 바닥면에서 지표면까지가 높이의 이분의 일 이상이 어, 인 것을 지하라고 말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여기 그림으로 설명하기 편하게 해놨는데요. 총 층고의 이분의 일 이상이 지상으로 돌출돼 있으면 그것은 지하로 보지 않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분의 일 이상이 지하에 잠겨 있어야지만 지하층으로 보는 거라는 거 이해하셨으면 좋겠고요. 이게 반지하 때문에 생긴 법이긴 한데 사실 어, 어떻게 보면 요, 요렇게 돼서 요게 지하에 들어가게 되면 건폐율, 즉 용적률에서, 용적률에서 요것을 빼주게 되겠죠. 그래서 요런 부분 때문에 사실은 용적률을 최대한 살리려고 하는 그런 우리 건축사 분들의 노력에 따라서 이런 법이 만들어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 들고요. 사실 이 반지하를 이제는 사실 다가구나 다세대에서는 많이 채택을 하지 않고 있는데, 우리 근린생활시설이나 혹은 꼬마 빌딩에서는 이 반지하에 대한 개념을 좀 알아두시면 용적률에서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는, 추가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렇다면 이게 과거에는 어땠냐면 천정고 기준일 때도 있었고요. 일반 건물과 그 다음에 다세대 다가구의 주택에서는 다르게 적용했던, 그리고 천정고 기준, 우리 반자고라고 하는데요. 천정고 기준이라는 게 사실 이걸 또 악용하는 사례가 나오다 보니까 이게 층고로 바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에는 전부 지하층의 개념은 통일화됐으니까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에 지어진 건물에서는 그 내용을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앞부분에서는 이렇게 적용했던 적도 있다라는 정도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반지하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사실 건물이 살아나고 안 살아나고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것이 어느 지역이든 다 해당되는 사항은 아닙니다. 연남동이나 뭐 한남동 이렇게 단차가 심하거나 혹은 특색이 있는 지역에서는 이 공사비를 조금 더 들이지만 지하층과 반지하를 통해서 용적률이 포함되지 않는 부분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 있는데, 그렇다면 반지하를 통해서 임대료를 극대화한 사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사진 보시면 여기 같이 이렇게 반지하를 이용해서 추가적으로 공간을 더 용적률 이상을 끌어냈겠죠. 그리고 이 부분의 임대료를 더 발생시킬 수 있는 겁니다. 요게 아마 지하로 들어가서 일 층을 통해서 내려가게 되면 아마 상점이 들어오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리고 지하로 들어가면 무슨, 어, 무슨 노래 연습실 혹은 무슨, 어, 스튜디오 요런 공간, 사진 스튜디오 요렇게 좀 빛에는 좀 취약하거나 혹은 빛을 덜 받아도 되는 그런 공간에만, 어, 영업이 가능한데, 반면에 요렇게, 요렇게 뭐 지하나 혹은 요렇게 필로티 구조를 통해서 사용을 함으로써 오히려 요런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거 저희가 지난번에 한번 투자 비법 사례 외관에서도 가지고 왔던 부분인데요. 요 건물 같은 경우는 요 두 면이 그 주로 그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보행 동선에 노출되게 돼 있고요. 그래서 요 반지하로 매장을 이렇게 오픈해서 홍보, 그리고 많이 또 끌어들이고 공간은 공간대로 임대료는 일 층하고 또 다르게 조금 더 절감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보는 사례고요. 최근 들어서는 이렇게 신축 건물에서도 반지하를 활용해서 많이 이렇게 건물을 디자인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사례 때문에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 보시면 요 창이 요 위에 있는 창보다 크기가 작은 거 보실 수 있는데요. 요거는 왜 그렇게 되냐면 반지하에 있는 부분에 윗부분에 창을 내고 나머지 부분은 일 층을 통해서 내려갈 수 있게 만든 반지하의 형태이기 때문에 용적률에서는 요 위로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증축한 부분 보이시죠? 그래서 당초에 요렇게 있던 단독이나 다가구를 가-, 어, 용, 리모델링을 통해서 반지하 부분은 요렇게 스티커 사진을 넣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어, 계단을 다시 만들어서 구조를 만들어낸 것 보시면 확실히 뭐 다르게 보이시죠? 네. 다음입니다. 보시면 반지하를 이렇게 활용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건물 내부에서 들어가는 것보다는 바깥쪽에서 진입로를 만들어서 반지하로 바로 접근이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반지하 부분을 활용할 수 있는 가장, 어, 좋은 방법이니까 그 부분도 꼭 성-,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트게 되면 약간 썬큰 구조식으로 트게 되면 빛도 들어오게 돼서 훨씬 반지하임에도 일 층과 같은 느낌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지하를 활용해서 꼬마 건물에서 용적률 극대화해서 수익률과 가치까지 높일 수 있는 그런 방법 여러분 꼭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보시면 주의하실 게 하나 있는데, 이게 반지하로 보이실 수 있는데 사실 이것은 반지하가 아닌 부분이 요 일, 일 층, 우리가 일 층이라고 생각하는 반 이상이 지표면보다 높은 곳에 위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반지하가 아니라 거꾸로 가로구역 최고 높이라는 제한이 걸려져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일 층을 오히려 낮게 해서 가로구역 최고 높이는 이 도로에서 재개되어 있거든요. 도로가 높은 경우에는. 그래서 도로가 높은 경우에는 가로구역 최고 높이에 제한해서 벗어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대지를 떨어뜨린, 거꾸로 일 층을 낮춘 경우입니다. 그래서 일 층을 낮춘 경우와 반지하를 만든 부분을 잘 구분하실 수 있는 그런 눈을 좀 가지면 좋고요. 이런 부분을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내 건물의 지표면은 어딘지, 그리고 잘 모르겠으면 건축사님에게 꼭 상담 받으시고요. 그리고 특히 그 한남동 같은 경우는 그 외곽 쪽에 나와 있는 도로와 이면 도로와의 단차가 상당히 차이가 높아서 그 부분이 전부 지하로 이렇게 이득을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특수한 지역의 어, 토지 혹은 경사지로서 우측과 좌측의 레벨차가 심각한 경우 이렇게 반지하나 혹은 이런 곳을 활용해서 건물의 용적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꼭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건 나쁜 토지 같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상담을 통해서 혹은 전문가의 조언을 통해서 건물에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건물 투자 비법 시크릿 사 편입니다. 경사진 대지 한남동이죠. 그죠? 특색이 있는 지역에서 반지하 공간을 통해서 용적률에 산정되지 않는 공간을 더 만들어내서 추가 수익 및 건물의 가치를 극대화하자. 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건물 투자 비법 구 편 반지하 그리고 지하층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앞으로 연재되는 칼럼도 더욱더 많이 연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